자, 얘들아 삼백이십삼 번은 뭐 무슨 뜻인지는 알 거고 얘들아 반지름 육짜리 얘들아. 그래서 비씨 길이가 이제 사 파이래 얘들아. B부터 C까지가 사 파이니까 뭐 우리 뭐 보조선부터 긋고 할까 얘들아. 니네 여기서 원의 중심까지는 이어줘야 될 거 아니야. 여기쯤이겠냐?
네.
여기쯤 딱 이어주면 요렇게 내가 그어서 우리가 반지름이 육인데 몇 파이라고 얘들아? 호의 길이가 사 파이니까 얘들아 여기를 세타라고 놓으면 육 세타가 몇 나와야 돼? 사 파이니까 세타는 몇 분의 몇 파이야? 삼분의 이 파이지. 뭐 이건 뭐 공짜로 먹고 시작하는 거지. 그래서 여기가 지금 삼분의 이 파이야. 이만큼이 삼분의 이 파이인데 심지어 특수각이어서 여기가 몇 도야? 육십 도면 여기가 몇 도야? 삼십 도니까 이 길이가 몇이야 반지름? 그럼 이 대 일 대 얘들아 뭐가 돼? 루트 삼이니까 삼 루트 삼. 이렇게까지 얘들아 우리가 공짜로 다 먹었어.
끝났어요.
아, 그렇구나. 근데 아직 문제를 안 읽어서 안 읽었다 치자. 안 읽었다 치면 너희가 보조선 뭐 이 문제는 필요 없겠지만 이런 보조선도 그어줘야 돼. 그냥 보자마자 얘들아 누구나 긋는 보조선 이렇게 그어주면 여기가 뭐가 되니까 여기가 직각 이렇게 되는 거니까. 알겠지 얘들아? 그래서 그거 갖다가 뭔가를 또 할 수가 있겠지. 무언가 작업을. 이건 할 게 없지만은 뭐 이렇게 좀 풀고. 이게 뭐지 근데? 왜 씨에이치 왜 그러라 그랬지?